네, 아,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 하나님께서 아, 지켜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아침부터 이렇게 푹푹 찌는데요. 아, 이 무더위 가운데도 아, 여름을 건강하게 잘 보내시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은 광야에 대하여 은혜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광야는 여기보다 더 덥습니다. <laughs> 사십 도, 뭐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는데요. 그 더위 가운데 이스라엘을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 더위 가운데 지켜주고 계실 줄 믿습니다. 또 그 은혜에 감사하는 또 바라보는 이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스라엘 어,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어, 그 이유는 바로 광야 일 세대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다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일 세대들이 다 광야에서 죽게 되었는데요. 그건 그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벌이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삼 절과 삼십오 절 뒷부분입니다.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그러니까 광야 일 세대들은 어, 자신의 그 죄, 불순종 때문에 광야에서 헤매다가 결국은 다 거기서 죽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 광야 이 세대들은 무슨 죄인가요? 광야 일 세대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사십 년을 그 뜨거운 광야에서 보낼 수밖에 없었을까요? 어, 하나님께서 광야 이 세대들에게 미안하다, 어쩔 수 없었다, 뭐 니네 그 부모 세대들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해해라, 뭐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몰라서요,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닙니다. 광야 일 세대들에게 벌을 주려다가 어쩔 수 없이 이 세대들에게 그 생고생을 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 세대들에게는 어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 세대를 향한 그 광야 생활의 뜻이 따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 사십 년은 일 세대들 때문에 시작은 되었지만 그 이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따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억울하게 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닙니다. 지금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는 분이 계신다면 내게 왜 이런 시간을 주시나, 왜 내게 이런 문제를 주시나, 그런 의문에 대한 해답을 오늘 꼭 이 말씀으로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을 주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고요, 나를 향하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그 뜻을 깨닫고 답을 꼭 얻어가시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는 광야 이 세대들에게 모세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라고 이 광야 이 세대들에게 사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이야기합니다. 그럼 뭘 기억하라는 걸까요? 그 억울함을 꼭 기억해라 이런 말일까요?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었음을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제 모세가 이제 떠나보내야죠. 모세는 같이 가지 못하고, 근데 꼭 기억해라. 이 사십 년이 왜 있었는지를 꼭 기억해라 라는 것이죠. 절대 헛된 시간이 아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것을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뜻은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낮추신 것이다. 광야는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도 광야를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도 낮추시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느 부모가 자녀가 낮아지기를 바라시겠습니까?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잠깐 낮아지게 하는 것이 절대 낮아지는 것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잠깐 낮아지게 해서 주시는 은혜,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인생 살다 보면 늘 잘 나가기만 하면 안 된다는 거 압니다. 그러면 그 언제 꼬그라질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탈 없이 평안한 게 그게 절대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아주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좀 이제 인생 살다 보니까 우리 자녀들이 좀 안쓰럽긴 하지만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아, 그러니 젊어서 고생하는 거 좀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하나님 그러, 그러시는 겁니다. 낮아져야지. 그래서 깊어져야 되기 때문에 광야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깊어져야, 낮아져서 깊어져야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가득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낮아지게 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어, 플라스틱이 없던 시절, 요즘 플라스틱 문제가 많이 있지만 플라스틱이 없던 시절이 있었죠. 그때 바가지를 뭘로 만들었나요?
박으로 만들어서 바가지라고 그러는 거죠. 큰 박으로 만든 바가지는 물바가지로 썼고요. 중간 크기, 크기의 박으로 만든 것은 쌀바가지로 쓰고요. 아주 작은 아, 이제 바가지는 장독대에서 장을 뜨는 장바가지로 썼습니다. 근데 그 박으로 만들 수 없는 더 큰 바가지는 뭘로 만들었을까요? 더 큰 그릇은 뭘로 만들었을까요? 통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죠? 통나무를 발로 잘라, 반으로 잘라서 그 안을 파내서 어, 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건 바가지라고 불렀지만 사실 박으로 만든 게 아닙니다. 근데 이걸 뭘, 뭐라고 불렀을까요? 큰 바가지. 박으로 만들지 않은 큰 바가지 뭐로, 뭐라고 불렀을까요? 함박, 함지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함박눈, 뭐 함박꽃, 함박웃음이라고 하면 이때 함박은 넉넉하고 풍성하다는 그런 수식어가 되었습니다. 원래 그 함박에서 나온 건데요. 바가지는 속을 깊이 파야지 많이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됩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내는 아픔이 있습니다. 하지만 깊게 파져야 그 속이 낮아져서 더 큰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담을 수 있는 함박 믿음이 되게 하시려고 낮추시는 것입니다. 깎는 아픔이 있습니다. 그래야 낮아지고 깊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넉넉하고 풍성하게 담아내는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아, 근데요, 그래도 그 시간은 참 힘듭니다. 아, 그럴 때가 있죠. 왜 내게만 이런 일을 아, 하나님이 주시나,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어떤가요? 그런가요? 사람마다 달라서 그렇지 다 누구나 겪는 일입니다. 인생 살면서 한번 어려운 일, 힘든 일, 광야 같은 일 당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나만 겪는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요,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왕궁에서 나지 않으셨습니다. 게다가 태어날 때 예루살렘, 아, 그, 아, 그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묵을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근데 또 나자마자 누울 곳이 없으니 가축의 먹이를 담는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의 모습까지 낮아지셔서 오셨는데 처음 나서 누이신 곳이 구유였습니다. 근데 그 구유가 바로 함지박이거든요. 통나무를 깊게 파서 만든 게 구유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 정말 함지박으로 부어서 주시는 은혜가 바로 그 안에 담겨있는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도 구유에 누이셨다면 우리도 구유에 누이신 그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나고 있는 이 광야의 시간을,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큰 은혜 주시려고 이런 시간을 허락하시는구나 기억하면서 잘 견뎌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큰 은혜를 주시려고 예수님을 구유에 누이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가 지나는 이 광야의 시간도 낮아지고 깊어져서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신 풍성하고 넉넉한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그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광야 이 세대에게 광야 사십 년을 허락하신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만나를 먹이기 위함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만나는 말씀을 상징하는데요. 매일매일 만나를 먹게 하셨습니다. 이 말, 이것은 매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을 매일매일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는데요. 실제로 먹이신 은혜가 있었습니다. 만나를 매일매일 내려주시면서 먹이신 은혜가 있었습니다. 광야 이 세대는 만나를 사십 년 먹었습니다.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광야에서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게 하신 그 은혜가 있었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근데요, 아무리 좋은 것도 매일 삼시세끼 사십 년 먹으면 어떨까요? 어, 삼시세끼를 만나만 사십 년 동안 한번 먹어보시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다른 것 아무것도 없이 정말 만나로만 구워서 먹고 쪄서 먹고 부쳐서 먹는데 아마 한계가 있었을 거고 아마 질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불평을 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뒷부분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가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그러니까 이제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거죠. 만나밖에 없는 거죠. 근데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정말 능력이 없어서, 야, 이, 이 광야라서 이거밖에 줄 게 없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사십 년 동안 한번 먹어봐, 그래서 주신 걸까요? 능력이 없어서 만나만 주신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죠. 얼마든지 더 좋은 것으로 정말 때마다 생선 주시고 때마다 고기 주시고 때마다 참외와 부추 주시고 그럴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능력이 있지만 그러지 않으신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그건 광야는요, 풍족함을 누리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경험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진수성찬을 먹는 곳이 아닙니다. 그건 가나안 땅 가서 먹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대로 늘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편안하고 안정된 것을 누리는 곳이 광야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하나님 늘 그 광야에서도 함께하고 있음을 경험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느 인생도요, 아무 문제 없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승승장구하는 인생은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겪어야 합니다. 그래야 정말 인생의 참맛을 알게 되고요, 정말 인생을 성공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나를 먹는, 먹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공급하심, 지켜주심을 경험하게 되고요, 내가 얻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풍성하게 그리고 채워주실 때, 나중에 다 광야 시간을 지나서 풍성하게 채워주실 때, 아, 이게 정말 감사한 거구나, 그렇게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아, 그걸 너무 잘 알지만 그래도 우리가 힘든 때를 보내다 보면 그 상황에 매몰되고 매몰되어서요, 그냥 힘들어만 할 때가 있습니다. 광야의 시간이 그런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다고 머리로는 알지만 그냥 그 자체가 너무 힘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루도 빼지 않고 먹이시고 입혀주셨던 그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명기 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도 우리가 광야 시간 보내는 거 아유 그냥 해봐라 그러지 않습니다. 안쓰러워하십니다. 부모가 우리 자녀들 힘들어할 때 안쓰러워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안쓰러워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작은 것까지 채우시고 사소한 것까지 다 챙겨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부어주고 계십니다. 사십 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발도 부르트지 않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에 보면 신발도 헤어지지 않게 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는요, 옷도 없고요, 신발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사십 년 동안 전혀 헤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요, 늘 새 옷을 내려주고 늘 새 신발을 내려주는 그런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세세하게 지키시는 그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시기는 풍족함을 누리는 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닥까지 내려가서도 정말 가장 기본적인 것까지 지키시고 공급하시고 함께 해주시는 그 은혜, 아, 정말 하나님이 지키지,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늘 풍족해서 감사한 게 아니라 정말 이것까지도 정말 하나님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느끼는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감사하지 못했던 것을 그 광야의 시간에는 아, 이게 감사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광야의 은혜입니다. 평소에는 미처 감사하지 못했던 것이 정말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광야의 은혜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요, 유학 갔다 와서 뭐 유학 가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쓰고 유학 갔다 왔는데 하나님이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학교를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때 또 우리 아이들이 제법 그래도 조금 컸어요. 큰 딸이 이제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큰 딸이 학교에 가야 되는데 서예 준비물을 가져가야 된대요. 서예 준비물이 그래도 좀, 좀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 사줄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했을까요? 친구한테 빌렸어. 그러고 보냈습니다. 정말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가는 거는 정말 기꺼이 감당하겠는데 딸에게 학교 준비물 사주지 못하고 그냥 보내는 거는 정말 힘들더라고요. 너무 미안했습니다. 딸에게 참 미안했습니다. 근데 그러던 중에 냉장고에 먹을 것이 없어서 아내가 된장찌개 하나 끓여서 저녁을 먹게 되었는데 나와서 저녁 먹으란 말을 듣고 식탁에 앉는데요. 제 마음에 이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식탁에 정말 막 산의 진미가 가득한 그게 감사한 게 아니라 이렇게 온 가족이 건강하게 웃으면서 정말 된장찌개 하나 놓고도 화목하고 건강하게 밥 한 끼 굶지 않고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동안 감사하지 못했구나. 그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신대원 다니는 삼 년 동안 경제적으로 참 힘들었습니다. 근데요, 정말 밥 한 끼 굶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쌀이 떨어질 때 있었습니다. 요즘 쌀이 떨어질 때 있더라고요. 이 시대에도 쌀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요, 옆집에서 우리 주변에서 성미라고 갖다 주셨어요. 교회도 안 다니는 분이 무슨 성미를 안다고 성미다 그러고 갖다 주는데, 그래서 쌀 떨어지지 않고 밥 한 끼 굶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광야 시절에 만나를 먹어본 사람은요, 하나님이 일상에서 부어주는 것이 얼마나, 그 평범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별거 아닌 그 사소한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광야의 은혜입니다.
신앙의 성숙은요, 풍성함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고백에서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광야의 시간에 그 은혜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광야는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것을 철저하게 경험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근데요, 그 광야의 시간이 이제 지나면 그거 잊어버리는데 정말 한순간입니다. 그래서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마지막 이유는 바로 이 말씀에 있는데요. 신명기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앞부분입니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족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광야의 그 시간 뒤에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데 그때 그 은혜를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말씀하십니다. 광야는요, 과정입니다. 어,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족하게 살다 보면 우리도 교만해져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얻은 것이라고 착각할까, 그것을 염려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내가 이룬 것이라고, 다 이룬 것이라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려고 허락하시는 것이 광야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낮아지고 낮아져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는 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래도 우리가 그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이루었어도 그치, 내가 그때 그랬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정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내가 그때 경험했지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바로 광야의 은혜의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약속의 땅이 있습니다. 절대 광야가 끝이 아닙니다. 광야가 절대 최종 목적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광야를 지나면 반드시 약속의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길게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사십 년처럼 정말 너무나 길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그 시간을 정해 주셨습니다. 그 시간은 반드시 끝이 나고요, 예비하신 약속의 땅을 반드시 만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라는 것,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셨으니 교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꼭 다짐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요, 지금 이 시간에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가나안 땅에서 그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 시간에, 이 광야의 시간에 철저히 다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지켜주심과 먹이심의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기로 다짐하는 그런 광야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광야의 시간을 아닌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다 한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시간, 나도 힘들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지금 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광야 이 세대들에게 광야 사십 년을 허락하신 것은 낮추고 시험하셔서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우리에게도 광야 시간을 허락하신다면 그것은 분명히 낮추시고 시험하셔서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광야를 지나서 아름답고 풍성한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하신 것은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심 그 때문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에게도 지금 허락하시는 광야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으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시간이라는 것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또 선하심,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깊으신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고 의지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 잘 이 시간 이기고 견뎌서 마침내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칠 절 앞부분과 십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침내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가나안 땅 전에 광야를 허락하신 특별한 뜻이 있음을 우리도 기억하게 하옵소서. 광야의 시간은 참 힘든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낮추기 위함이라는 말씀 붙들게 하시고 낮아지게 하셔서 더 깊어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광야의 시간 동안 부어주시는 은혜도 보게 하시고 그동안 감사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모든 은혜들을 깨닫게 하시며 그 은혜가 항상 만나처럼 늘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함께하고 계셨음을, 늘 지키고 공급하고 계셨음을 감사하는 시간도 되게 하옵소서. 또 광야의 시간이 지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그 모든 은혜를 절대 잊지 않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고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믿음이 되게 다짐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혹시라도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 다짐 기억나게 하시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다 돌리는 믿음이 늘 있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광야의 시간을 보내는 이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게 하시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구유에 누이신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